사인 법칙. 사인 법칙을 보면 우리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이렇게 삼각형, 삼각형이 A, B, C 이렇게 있고 변의 길이를 이렇게 배웠었어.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원주각 성질을 배웠었단 말이야. 지름을 지나서 호의 길이가 변하지 않고 한 변, 예, A가 변하지 않고 호의 길이가 변하지 않은 상황에서 지름을 지나는 이렇게 여기 삼각형이 각이 서로 같다라고 원주각 성질을 배웠어. 얘를 되게 많이 쓸 거야. 사인 법칙에서는 여기에서 얘네들을 많이 쓸 건데, 자, 지름이잖아. 지름이니까 우리 반지름을 large R로 한다면 지름을 이 알로 놓을 수가 있겠지? 자, 지름을 지나니 여기는 각이 구십 도로 될 터이고, 그지?
네.
그러면은 여기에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의 값 이알분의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자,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여기에 각 A를 보려고 그래.
음.
A prime. 사인 A prime은 이알분의 A다 라고 표현할 수 있지.
네. 네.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A prime의 각은 A랑 같으니 사인 A는 이알분의 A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지.
네. 네.
됐지?
네.
자, 이번에는 B를 구하려고 그래.
음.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A, B, C, A, B, C 이렇게 있어서 이 B의 각을 봐야 되는 거니까 지름을 지나는 형태로 이렇게 지나서 만들어주면 B prime이 되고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겠지?
네.
여기 B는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사인 B prime은 이 값이 되니까 이알분의 B가 된다. 그러면 이 B prime의 각은 B랑 같은 각이니 이렇게 나타내주면 사인 B는 이알분의 B랑 같다.
음.
자, 이번에는 이제 C를 구해야 되겠네.
C를 구하면 C의 각이 움직여서 A, B, C 원의 중심이 여기 있고 이렇게 지름으로 지나서 여기가 구십 도가 되고 C'이 되겠지.
네.
그러면은 C이 되고 각 C와 각 C이 서로 같고 사인 C'은 여기가 지름이 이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사인 씨알은 이알분의 C가 되겠지.
네.
그래서 사인 C는 이알분의 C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쭉 정리를 해볼게. 내가 이거를 이알은 사인 A분의 A이고 얘도 이알은 사인 B분의 B고 이알은 사인 C분의 C가 되니, 자, 여기에 보면은 이알로 다 어때?
네.
이알을 다 똑같이 사인 A분의 변 A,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 자, 여기서 중요한 거 A small a, B small b, C small c. 이거 규칙으로 하지 않고 이거 맘대로 바뀌면 안 되는 거 알지?
음.
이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지.
음.
지름과 얘가 같다라는 기본 공식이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 이거는 뭘 알아야 된다? 중학교 때 배웠던 원주각 성질 있지?
음.
얘를 알아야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 지름을 지나는 형태로.
음.
그래서 지름 지나는 삼각형 만들어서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만들었지?
네.
어, 얘가 포인트야.
음.
삼각함수는 이렇게 해서 사인을 갖다가 만들어서 요래조래 사용해가지고 변의 길이 또는 각 이런 것들을 구하는데 이용을 할 거야. 그러면 사인의 법칙을 가지고 이제 아, 변 중에서 우리가 여기 보면은 A든 R이든 각이든 세 개 중에 누군가 하나 알아야 되든지 A, B, C 각 세 개 중에 뭐 두 개를 안 되든지 뭔가를 했었을 때 변을 구할 수 있는데 이거 가지고 충분하지가 않을 때가 있어. 변의 길이를 구한다든지 각을 구한다든지 얘네들 할 때 충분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또 하나 더 추가가 되는 게 뭐냐면 코사인 법칙이야.
코사인 법칙이 되는 건데 얘가 코사인 법칙에서 제일 코사인 법칙, 제이 코사인 법칙 이렇게 하는데 교과서에는 이제 이 단어를 조금 안 쓸 거야.
음.
뭐냐면은 코사인 법칙의 가장 우리가 사인 법칙이 있었으면 A, B, C 여기 변 마주보는 변의 길이 이렇게 놓는다는 걸 우리 규칙적으로 쓰는 거는 거니까 얘를 갖다가 변의 길이를 우리 이제 직각삼각형 직각을 하나 만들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상, 저기 직각삼각형 얼마든지 만들 수 있잖아. 근데 이제 쪼갤 거야.
음.
쪼갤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을 A, B, C, D점이다 라고 놓고서 삼각형 두 개가 만들어지지.
네.
지금 현재.
네.
그러면 각 B와 각 C를 이용한 뭔가가 만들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
음.
자, 그럼 피타고라스나 뭔가를 갖다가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지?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이제 포인트는 뭐냐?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 삼각형 변의 길이를 둘이 더해서 A다 라고 표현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음. 네.
그러면 봐봐. A라는 변의 길이를 쪼갰잖아.
네.
비디의 길이와 씨디의 길이로 쪼갰어.
네.
그러면 비디와 씨디의 길이를 할 때 우리가 내가 피타고라스를 한다고 그랬잖아.
네.
이 삼각형에 일단 여기를 먼저 이렇게 잘라서 B, D, A prime, 얘는 이렇게 D, C, A prime 이렇게 놓게.
C, C, A prime.
그리고 여기를 C라 놓고 B라고 놓으면, 자, 비디를 하고 싶어.
네.
씨디의 길이를 나타내고 싶어.
네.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은 제곱, 제곱, 제곱 이런 식으로 나와.
네.
그지?
네.
그런데 이제부터 우리가 무엇을 쓸 거냐면, 내가 피타고라스 정리 써도 돼? 근데 문제가 너무 버거워.
음.
계산하기가.
음.
그래서 삼각비로 피타고라스는 직각 삼각형만 보고 여기에서 삼각비를 이용할 거야.
음. 음.
삼각비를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유도할 거야. 자, 코사인 B는 C분의 비디다. 쓸 수 있지?
네.
그러면 비디의 길이는 C 곱하기 코사인 B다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음. 네.
자, 그 다음 이쪽에서도 코사인 C는 B분의 디씨다.
음.
그러면 디씨의 길이는 B 곱하기 코사인 C다. 그래서 따라서 A라는 애는 비디 대신에 C 곱하기 코사인 B, B, 디씨 대신에 B 곱하기 코사인 C라는 공식이 그래서 나오는 거야.
음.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나왔고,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삼각형을 지금 똑같은 삼각형에서 같은 각에서 보는 거야.
음.
얘를 이번엔 내가 이렇게 잘라볼 거야. 이렇게 자르면, 자, B라는 애가, B라는 삼각형이 여기도 D점이라고 잡았었을 때 씨디 플러스 에이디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네.
자, 그러면 삼각형을 또 나눠봐야 되겠네. 씨디의 길이를 구하려고 하는 삼각형과 에이디를 구하려고 하는 삼각형을 보았었을 때 B를 갖다가 이렇게 두 개로 잘라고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되고 D점이 되겠지.
네.
그러면은 여기는 A가 되고 여기는 C가 돼서 변의 길이를 또 삼각비를 이용해서 변의 길이 유도하면 코사인 B라, C라는 애는 A분의 씨디가 되는 거고 코사인 A라는 애는 C분의 에이디가 된다. 그래서 씨디의 길이는 A 곱하기 코사인 C가 되고 에이디의 길이는 C 곱하기 코사인 A가 되겠지?
네.
그러면은 다시 이제 두 번째 유도한 걸로 봐서 두 번째 우리가 지금 B라는 애는 씨디 대신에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에이디 대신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clears throat> 똑같은 삼각형으로 삼각형 이제 점점 작아지네. <laughs> 자, 이렇게 여기도 D, 그러면 여기는 C, A, B.
음.
그래서 C라는 애는
음,
에이디 플러스 비디가 되겠지.
네.
자, 그러면은 에이디의 삼각형 해주고 C prime C를 갖다가 두 개로 나눴기 때문에 각 여기랑 여기 다르잖아.
음.
그래서 자꾸 이렇게 쓰는 거야.
네. 네, 네.
이거 명확하게 표현을 우리가 좀 해줄 수는 있어야 된다.
네.
그 다음에 D, B가 되고 얘가 B가 되고 여기가 A가 되겠지?
음. 네.
그러면 했던 것처럼 코사인 A는 B분의 에이디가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 B는 A분의 디비가 돼서 이제 다시 해주면은 세 번째 공식이 C라는 애는 C는 에이디, 여기에서 에이디가 B 곱하기 코사인 A였고 디비가 A 곱하기 코사인 B가 되겠지?
음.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B 곱하기 코사인 A 더하기 A 곱하기 코사인 B가 된다.
음,
이렇게 해서 제일 코사인 법칙이라는 게 나오는데 외워야 돼.
네.
그럼 보자. 내가 A의 변을 하잖아. A의 변을 하면은 A의 변을 양끝각으로 하는 코사인과 본인의 대변하는 그 값을 크로스해서 곱해진다 생각하면 돼.
음, 아,
그러니까 C 코사인 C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결국은 크로스해서 봐봐. A, C 각은 B 나오고 B면 C 나오지.
네.
그러면 B는 어, C.
C,
얘는 A, C, C, A.
음,
서로 크로스해서 변의 길이는 다 나와야 돼. 그러니까 본인이 <clears throat> 외우는 방식을 만들어야 돼.
음, 네.
그러면 충분히 금방 할 수가 있어. 이 원리만 제대로 한번 터득하고.
네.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을 가지고서 이제 제이 코사인 법칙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우리가 지금 다시 한번 내가 여기 위에다가 일 번식이었던 A는 C 코사인 B 플러스 B 코사인 C, 이 번식이었던 B는 A 코사인 C 플러스 C 코사인
A, 코사인 C, 네.
<clears throat> 삼 번 C는 A 코사인 B, B 코사인 A 이렇게 나오겠지.
음,
자, 이렇게 생긴 것들을 뭘 할 거냐면은, 자, 첫 번째 식의 양변에 A를 다 곱해줘 한번. A를 곱해줘.
음,
A를 곱해주면 본인이 있는 것들을 곱해주는 거야.
네.
A <clears throat> 제곱은 에이씨 코사인 B, 에이비 코사인 C.
제곱, A, B, 코사인 C,
자, 얘는 양변에 B를 곱하는 거지.
B 제곱,
에이비 코사인 C, <clears throat> 비씨 코사인 A, C 제곱은 에이씨 코사인 B, 비씨 코사인 A 이렇게 되겠지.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둘이 연립을 하든지 들어갈 거야.
음, 네.
그럼 여기 가만히 봐봐. 먼저 얘네들 중에 소거가 되는 부분이 누구누구 있는지 먼저. 내가 얘네 둘을 하고 싶어. 그럼 둘이 빼면, 둘이 빼면, 자, 첫 번째 식에서 일 프라임 식에서 이 prime, 삼 prime 하실 때 내가 일 prime 마이너스 이 prime을 할 거야.
네.
그러면 자, 빼보자. A제곱은 에이씨 코사인 B, 에이비 코사인 C, B제곱은 에이비 코사인 C, 비씨 코사인 A. 자, 빼면, 빼는 이유가 얘 소거하려고.
네.
됐어?
네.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에이씨 코사인 B, 에이씨 코사인 B 마이너스 비씨 비씨 코사인 A가 돼.
음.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생겼어?
네.
그러면 여기에서 C를 그러면 같은 게 있지?
음. 네.
그지?
네.
얘를 갖다가 다시 한번 얘를 갖다가
음, 빼주면.
뺄까? 자, 뺄게.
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없어지지?
네.
얘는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가 되지?
음. 네.
자, 우린 이걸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라고도 하고, 이게 가장 일반적인 식으로 많이 쓰고, 우리가 코사인 A나, 그러니까 이거는 왜 쓰냐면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각을 구해야 될 때, 아니면 각 하나와 변 뭐 두 개 주어진다든지 이랬었을 때 쓰기가 적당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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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주어진 조건이 어떤 조건을 주어지냐에 따라서 지금 이 세 가지의 공식으로 쓰는 게 좋을 게 있고, 아니면 얘를 하기 위해서 사인 법칙을 해서 코사인 법칙 넘어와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고, 변의 길이랑 뭐 각이나 얘네들의 조건에 따라서 지금 금방 만든 이 식을 구하는 방법이 좋을 때가 있고, 일단 공식을 외워 놓아야 만들 수가 있겠지.
달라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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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런 식으로 이 번식과 삼 번식도 빼서 이 번식에서 삼 번식을 빼서 비제곱 마이너스 씨제곱은 여기에서 <clears throat> 비씨가 없어지니까 에이비 코사인 C 마이너스 에이씨 코사인 B가 되는 것이고, 다시 여기에다가 일 번식인 얘를 갖다가 다시 한번 빼주며, 빼주면 비제곱 마이너스 씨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B가 돼서 비제곱은 에이제곱 플러스 씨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B다.
<clears throat> 이거 하나 또 만들어지고 또 이런 식으로 공간이 좁으니까 바로 쓸게.
음. 네.
A제곱, B제곱이었지. 그럼 C제곱 하면 잘 봐봐. A, B, C로 무조건 나와.
네.
A제곱, B제곱이 나오고 둘이 곱한 거 나와. 봐. B C, B C, B C.
음.
자, 그러면은 에이씨였지. 그럼 여기는 에이비로 나오겠지? 코사인, 자, 이거의 각이 나와. B의 각. 그럼 여긴 C의 각으로 나오겠지.
음. 음.
이렇게 공식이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가 더 나와. 이걸 우리는 제이 코사인 법칙이다라고 표현을 하겠지.
음. 음. 네.
얘네들이 일단은 공식은 이렇게 되고, 자, 이거고 여기에서 얘네 A제곱, B제곱, C제곱하고 비씨, 그러니까 변의 길이 세 개를 다 알면 코사인 A를 구할 수 있지.
네.
이항에서 정리하고 이런 거 정도는 계산 능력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거니까 연습하면 되는 것이다.
음. 네.